롯데가 시즌 초와 다른 모습을 보이면서 드디어 칠 위에 안착을 했습니다. 김태형 감독이 구 회 항의를 하다 퇴장까지 당하면서 일 점의 리드를 지켜 승리를 거뒀죠. 최근 롯데의 모습은 약팀이라고 부를 수 없을 정도로 대단한 화력을 선보이고 있는데요. 사 연속 위닝 시리즈를 기록하면서 희망스러운 모습으로 주말 시리즈 첫 경기에 들어섰으나 아쉽게 엘지에 삼 대 오로 패했었죠. 전날까지 패배로 인하여 엘지에게만 사 연패를 당했지만 약해 보였던 롯데가 드디어 연패의 늪을 탈출함과 동시에 달라진 롯데의 모습을 다시 보여주었습니다. 최근 부진에 빠진 박세웅이 마운드에 오르며 만족할 만한 투구를 보여주지는 못했지만 결국 나승엽의 결승타로 드디어 승리에 포효를 했죠. 롯데의 승리로 인하여 엘지는 두산에게 이 위 자리를 반납하면서 삼 위로 내려앉았습니다. 그러면 롯데 타선의 활약과 앞으로의 전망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좋아요 누르시고 롯데를 응원해주세요. 롯데는 십오 일 서울 잠실에서 열린 시즌 팔 차전 엘지 트윈스와의 원정 경기에서 양보가 없는 난타전 속에 구 대 팔로 승리를 거두고 시리즈의 균형을 맞췄습니다. 선발 라인업은 윤동희, 고승민, 손호영, 레이예스, 나승엽, 정훈, 박승욱, 정보근, 황성빈의 타순으로 전날과 같은 순서로 투입시켰는데요. 최근 활발한 타격을 선보이는 타자들을 중심 타선으로 선정했고 최근 부진에 빠졌던 황성빈을 구 번으로 투입시키는 전략을 쓰고 있죠. 유월의 롯데 타자들의 성적 수치를 살펴보면 엄청난 불방망이를 휘두르고 있는데요. 대부분의 타선이 거를 타자가 없을 정도로 타격감이 살아나고 있습니다. 오늘 양팀의 경기는 역전에 재역전을 거듭하는 경기를 펼쳤는데요. 롯데의 선발 투수는 박세웅을 투입하였고 엘지는 김유영이 선발로 나왔죠. 엘지는 불펜데이를 할 예정이었기에 김유영은 투구수가 쉰 개 미만으로 던질 예정이었습니다. 결국 이러한 시속 게임으로 인하여 엘지는 아홉 명의 투수를 투입했는데 삼 회 정도는 버틸 줄 알았던 김유영이 일 회를 마치고 물러나고 이후에 나온 이지강, 김대현, 김진수, 백승현 등의 불펜이 의외로 많은 투구수를 기록하면서 많은 이닝을 소화하지 못했습니다. 반면 롯데의 선발로 나온 박세웅은 만족할 만한 피칭을 하지 못하였음에도 투구수 백구 개를 던지면서 육 이닝을 책임져 주었죠. 박세웅은 육 이닝 오 피안타 사 실점 삼 사사구 칠 탈 삼진을 기록하고 김상수로 교체가 되었지만 김상수도 영 점 이 이닝 동안 삼 실점을 하면서 만족스럽지 못했습니다.
경기의 양상이 화력전으로 가면서 양팀 투수들이 많은 어려움을 겪었는데요. 롯데가 일 회 초부터 선취점을 뽑으며 경기를 풀어나갔습니다. 이 번 고승민의 우전안타와 사 번 레이예스의 중전안타로 만든 이 사 일 삼 루에서 나승엽의 우중간 이 루타로 먼저 점수를 뽑았죠. 하지만 엘지가 곧바로 밀어내기 볼넷이 두 개나 나오면서 이 대 일으로 앞서 나가며 흐름을 바꿨습니다. 그러나 롯데도 만만치 않은 팀이었는데요. 삼 회 초 다시 고승민과 레이예스의 안타와 나승엽의 볼넷으로 만든 일 사 만루 상황에서 정훈의 희생플라이로 다시 동점을 만들었죠. 그리고 사 회 초 정보근의 올 시즌 첫 홈런으로 인하여 다시 삼 대 이로 역전에 성공했습니다. 사 회 말에는 엘지가 추가점을 뽑으며 동점을 만들었고 오 회 말에는 문성주의 재치 있는 홈승부로 세이프가 되면서 다시 재역전의 상황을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롯데 타선의 화력은 멈추지 않았는데요. 육 회 초 다시 경기를 뒤집었습니다. 선두타자인 구 번 황성빈의 좌전 안타와 이 루 도루, 윤동희의 볼넷으로 만든 일 사 일 삼 루에서 손호영의 우전 안타로 다시 동점을 만들고 레이예스의 좌전 적시타로 다시 한 점을 추가해 오 대 사로 재역전을 시켰죠. 칠 회 초 포수 정보근의 두 번째 홈런으로 이 점 차이로 달아났는데요. 그러나 칠 회 말 엘지 김현수의 좌전 적시타와 오스틴의 희생플라이로 동점을 만들었고 문조경의 이 루타로 다시 역전의 상황을 만들었습니다. 팔 회 초에 다시 롯데 박승욱의 투런 홈런으로 다시 스코어를 팔 대 칠로 만들었죠. 후반 분위기가 침체되었던 엘지가 팔 회 말 선두타자 신민재의 우전 안타로 다시 살아났는데요. 신민재의 도루에 이은 박동원의 좌전 안타로 동점을 만들고 경기를 원점으로 돌렸죠. 그러나 마지막에 웃는 팀은 롯데였습니다. 나승엽의 이 사 일 이 루 상황에서 우전 안타를 통하여 다시 경기를 뒤집었죠. 구 회 말 롯데의 마무리 투수로 나온 김원중이 선두타자인 안익훈에게 안타를 허용하였지만 오스틴을 삼진으로 돌려세우고 문보경을 일루수 앞 땅볼로 잡아냈으며 박해민까지 삼진으로 잡으며 김원중은 십사 세이브째를 기록하면서 마무리했습니다. 구 회 말 상황에서 오스틴의 삼진 시 이 루로 도루하는 김대원을 잡기 위해 송구하려 했지만 타자인 오스틴과 부딪히면서 공을 던지지 못했는데요. 애초 심판은 송구 방해로 판정을 했습니다. 염경엽 감독의 항의에 심판들이 모여 송구 방해가 아니라는 판정을 내렸는데요. 김태형 감독이 더그아웃에서 나와 판정에 강하게 항의를 하면서 결국 사 분의 시간을 넘겼고 그로 인하여 규정상 김태형 감독은 퇴장이 되었습니다.
최근 롯데는 강팀, 약팀을 가리지 않고 강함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날도 고승민의 오 타수 이 안타, 레이예스의 오 타수 사 안타, 나승엽의 오 타수 삼 안타, 정보근의 오 타수 삼 안타, 황성빈의 오 타수 삼 안타 등 장단 십팔 안타를 때리면서 타선의 힘을 보여주었습니다. 손호영은 이날도 일 안타를 추가하면서 이십육 연속 경기 안타를 기록하며 이 부문 역대 오 위에 등극했고, 정보근은 시즌 일, 이 호 홈런을 한 경기에서 때려내면서 승리에 공헌을 했죠. 박승욱도 일 홈런을 추가하면서 경기의 흐름을 바꿨습니다. 하지만 롯데의 마운드는 아쉬웠던 상황이 많았는데요. 박세웅도 피하는 승부로 풀카운트에 자주 몰리면서 제대로 된 승부를 하지 못했고, 이후에 나온 불펜 김상수는 영 점 이 이닝 동안 사 안타를 맞으면서 삼 실점을 기록하며 아쉬운 경기를 펼쳤죠. 그러나 박세웅이 어려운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투구수 백구 개로 육 이닝을 책임져주면서 그나마 불펜의 피로도를 낮춰줬습니다. 최근 롯데의 타선의 폭발로 거의 바닥에서 맴돌았던 팀 평균 타율도 이 할 팔 푼으로 상승시키면서 열 개 구단 중 사 위에 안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팀 평균 자책점도 오 점 영삼을 기록하면서 육 위에 이름을 올리고 있죠. 팀 평균 타율과 팀 평균 자책점의 수치로 보았을 때 이러한 수치보다도 낮은 성적을 기록하고 있는 롯데이지만 최근의 상승세에 힘입어 어떤 팀도 무시할 수 없는 팀이 바로 롯데인데요. 최근 엔씨, 기아, 에스에스지, 키움을 상대로 사 연속 위닝 시리즈를 기록했으며 엘지와의 주말 삼 연전에서도 일 승 일 패로 승패를 마쳤습니다. 사월 이 할 때의 승률을 기록했던 롯데는 이제는 이십구 승 삼십육 패이므로 승률 사 할 사 푼 육 리까지 끌어올리면서 칠 위 안착에 성공을 했습니다. 아직 선두와는 구 점 오 게임의 차이가 있지만 오 위 에스에스지와는 오 점 오 게임 차이입니다. 바로 위에 엔씨와는 삼 게임 차이를 보이고 있고 최근 타선의 활약에 힘입어 많이 좁혔죠. 유월 들어 롯데는 십삼 경기에서 팔 승 오 패의 성적을 기록하면서 최고의 분위기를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김태형 감독도 그동안 시행착오를 거치며 최적의 타선을 활용하면서 좋은 경기 결과를 이루어내고 있죠. 아직 반즈의 이탈과 박세웅과 나균안의 침체로 인하여 선발 마운드가 안정을 찾지 못했고 그로 인하여 불펜도 완벽한 컨디션이 아니지만 타선의 힘으로 강팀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롯데가 이러한 흐름을 계속 유지한다면 모든 팀들이 껄끄러운 상대로 인식할 것이죠. 찰리 반즈가 복귀하고 마운드에 추가로 힘을 불어넣는다면 롯데는 더욱 무서운 팀이 될 것입니다. 아직 롯데의 약진은 현재 진행형이며 더욱 강한 롯데가 되기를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